머그컵 하나로 일상의 특별함을 더하고 싶으신가요? 워터하마 스테인리스 데스크 머그컵 텀블러 사백오십 밀리리터는 심플하면서도 자연스러운 헤이즈 블루와 엘레강스 화이트 색상으로 어느 공간에나 잘 어울립니다. 삼백사 스테인리스 재질로 부식 걱정 없이 위생적이며 이중단열 구조 덕분에 보온과 보냉이 탁월해 하루 종일 따뜻하거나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넉넉한 사백오십 밀리리터 용량과 넓은 입구는 세척과 다양한 활용에 편리함을 더해주고 실리콘 밀봉링이 완벽한 밀폐를 보장해 음료가 새지 않아 안심입니다. 손잡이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그립감이 뛰어나고 뚜껑 여닫기가 쉬워 사용이 간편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디자인에 만족한 구매자들이 색상별로 재구매할 정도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이 텀블러로 환경도 생각하고 스타일도 챙겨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